디지몬 하면은 여러분 딱 생각나는 그분 있잖아요. 그분 과연 나오실까요? 네. <laughs> 저희가 이제 떼창으로 부르고 싶은 곡, 네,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 또 우리 사랑의 구조신호 <laughs> 예, 들어와 있거든요.
아 네네. 네네. 아 네네. <laughs>
그래서 이제 그거 발표하면서 이제 토리님 얘기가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.
아 네. 네.
네.
네. 열심히 연습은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 <laughs> 나 오늘 처음 불러봤는데.
<laughs>
<laughs>
아 진짜요?
저 그 재현 씨 술 마시는 방송 한번 나갈게요.
음.
아, 재밌겠네요.
아 좋아, 좋아. 어우 그러면은 맛있 맛있는 안주 준비해 놓고 한번 모실게요.
네, 나가가지고 아주 아, 그래요? 어떻게 진상 부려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
아이 그럼, 그럼. 바로 그러면 또 우리는 또 이제 경찰차 불러 주니까. <laughs>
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뭐 한다 그랬어요? 아시는 분? 네, 애니송 콘서트에 대해서 오늘 티켓 오픈하기 전에 우리 용용이들한테는 조금 미리 정보를 드리는 게 또 예의잖아요. 그죠? 어? 우리 또 한 팀이잖아. 커뮤니티에 애니송 콘서트를 한다면 떼창을 하고 싶은 곡들을 올려주세요 해서 여러분 막 설문조사 했잖아요. 아, 진짜 고르기 힘들었죠? 맞아요. 왜 요거밖에 못 고르게 하냐. 한 열 개는 고르게 해주지. 그런 분들도 많이 있었거든요. 임마누엘 혹시 애니송 콘서트에 코요태랑 버즈도 나오냐고. <laughs> 아, 저 그분들은요. 그 그리고 오늘 그래서 그 중에서 어, 몇 분은 제가 깜짝 전화 연결을 해서 통화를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애니송 콘서트 잘 준비는 하고 있는지 체크도 할게요. 아, 사실은 나, 나도 오늘 한번 처음 시작해봤는데. 십육 위는 꼬마마법사레미 사랑의 구조 신호 SOS. <laughs> 자, 요거 어, 토리 양이 부르신 거죠? 어, 저는 토리하고는 진짜 인연이 오래됐죠? 이름을 부르는 사이죠. 안녕 이러고. 십오 위는요. 파워디지몬 날지켜줘. 우후. 디지몬 하면은 여러분 딱 생각나는 그분 있잖아요. 그분 과연 나오실까요? 네. <laughs> 십사 위는 너에게닿기를 일 기의 오프닝 곡이네요. 너에게닿기를 하면 또 우리 카제하야님, 네, 빼놓을 수 없죠. <laughs> 네, 이분도 또 한 노래 하시잖아요. 재현님도 아시죠? 네. 십삼 위는 개구리중사케로로 케로로행진곡이네요. 십이 위는 아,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나루토 일기 활주 내게 허락된 건 <laughs> 맞아. 십일 위가 포켓몬스터 우리는 모두 친구. 아, 이거 우리는 모두 친구. 이게 십일 위야. 십 위는 어머, 카드캡터 체리의 Catch You Catch Me. 네. <laughs> 아, 이분의 애니송은 제가 다 들어봤죠. 정말 천사와 같은 음색을 너무 좋아합니다. 어, 구 위에 드디어 드디어 나왔네요. 달빛 천사 myself. 달빛 천사 곡들이 많이 이제 상위권에 올라왔어요. 왜냐? 이거 내 채널이니까. <laughs> 이쯤에서 우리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? 이 라인업 중에서 제가 한 분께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어, 안녕.
언니.
<laughs> 네, 자, 이분은 토리님이십니다.
<laughs>
여러분 박수! 빨리 채팅창에 박수 쳐. 맞아. <laughs> 뭐 하고 있었어? <laughs> 어머, 어머.
아니 애기 씻기고 있느라고 시간이 이렇게 된 줄 모르고 전화 온 거 보고 놀라 네.
어머니. 로다 어머님.
육아에 지친 엄마입니다. <laughs>
네, 로다 어머님 오늘 육아에 지쳤는데 로다 뭐 하고 있어요? 지금 괜찮아요?
아 네네. 아빠가 지금 재운다고 들어가고 녹음 늦게 끝나서 늦게 집에 왔거든요.
거 아, 그랬어요.
그래 가지고 네 네.
아, 오, 아, 오늘도 바빴나 보네. <laughs>
네. 오늘 아침에 여섯 시 오십 분에 집에서 나가서 <laughs> 하루 종일 일하고 네.
<gasps> 진짜? 오, 대박. 이런 훌륭한 워킹맘. 저희가 이제 떼창으로 부르고 싶은 곡, 네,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 또 우리 사랑의 구조신호 <laughs> 예, 들어와 있거든요.
아 네네. 네네. 아 네네. <laughs>
그래서 이제 그거 발표하면서 이제 토리님 얘기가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.
아 네. 네.
네.
네. 열심히 연습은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 <laughs> 나 오늘 처음 불러봤는데.
<laughs>
<laughs>
아 진짜요? 아 저 무대에 서면 네 그 관중들의 호응에 힘입어서 또 슈퍼파워가 나오지 않습니까?
네네. 그렇지. 어, 아니,
네. 안 나오던 에너지까지 연끌하여.
그러니까.
네.
혹시 이거를 다 말씀은 하지 마시고 한 두 곡만 얘기해 주세요. 어떤 곡 하시는지.
그중에 SOS는 당연히 있고요.
당연히 있고요.
<laughs> 어
맛있는 마법도 있을까요? 네.
아 그거는 제가 아직 확답은 못 드리겠고요. 하지만 너는 내게는 있습니다.
네네. 아.
<laughs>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그리고 나랑도 좀 뭐 같이 부르자꾸나.
네네.
<laughs>
아 언니 저는 너무 좋아했는데 언니가 아무 말씀 안 하셔서 다른 성우분하고만 부르시는 줄 알고.
아니야. 내 노래 좀, <laughs> 내 노래 좀 도와줘. <laughs> 내 노래 좀.
<laughs> 아이 저는 언니가 하자면 언제든지 네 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시켜만 주세요. 네.
이번에 약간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, 예, 개인콘으로 이제 쫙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 정말 백 명이 모이면 그냥 백 명 뭐 오십 명이 모이면 오십 명 이렇게 작게라도 저도 너무 공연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소극장 공연이 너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아이 컨택 하면서 할 수 있는 거를 네 저도 이제 가을 뭐 겨울쯤에 계획 중에 있는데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.
응응응. 응응. 응. 나도. 어, 맞아. 그거 좋아요. 어, 그렇구나. 아니, 근데 지금 네네네.
일단 오 월에 공연을 잘하고. <laughs>
일단 목 관리 잘 하시고요. 네.
네네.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인제 아, 오월 달에 뭐 날씨 좋을 때 우리 인제 어린이날 다음 다음 날이잖아요, 이 공연이.
네. 네. 네 네.
저는 그래서 이 어른이들 어 어른이지만 어린이의 마음을 간직하고 어린이날 뭔가 그 어린이 때의 추억을 되살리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 사실 이 날짜를 잡은 거거든요.
네. 네.
<laughs>
너무 멋져요. <laughs>
노래 연습 많이 하고 우리 리허설 때 만나요. 밴드 합주 때.
네.
아, 안녕.
감사합니다. 안녕.
어. <laughs> 우리 토리가 워낙 그 투니버스 그 리즈 시절에 저와 함께 애니송을 싹쓸이하던 <laughs> 네, 그런 또 가수기 때문에 토리는 꼭 불러야 된다. 다시 전화해 봐야겠다. 아, 진짜 바쁘신 분. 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 もしもし.
아, 왜? 다나카상, 아, 다나카.
아 아 そうですね. 다나카입니다.
어어어 <laughs> 왜 이렇게 똑같아? <laughs> 예, 우리 저의 찐친 정재헌 성우 여러분 박수, 박수.
<laughs> 아. 아 안녕하세요.
마발 채팅창에 빨리 박수, 박수. <laughs>
<laughs> 좀 전에 일 마치고 들어와 가지고 어 저녁 저녁 어 아니 저녁을 정신없이 먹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전화가 와 가지고.
네네. 아니 뭐 이렇게 밤늦게까지 일하세요. 네. 어 예전에 저녁 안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 저녁만.
아, 하루 한 끼.
네 여전히 예 일 일 일 식 계속해서 지금 이제 첫 끼 이제 방금 먹었어요.
어 뭐야. 아니 아니 이거를 몇 년째 하신 거예요, 일 일 일 식을.
저 헷갈리는데 십 년 넘었어요. 이제 잘 안 세고 있어요.
예?
헷갈려서 그 이후로는.
와, 진짜 그럼 그 눈부신 몸매의 비결이 <laughs> 왜 이렇게 존댓말하니까 되게 어색하네.
<laughs> 와. 그니까 이거 아니 근데 방송이라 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해야 될까 편하게 해도 되나?
<laughs> 아니 아니 뭐 여기가 무슨 뭐 케이비에스냐? 여기가 그냥 뭐 그냥 해.
<coughs> 아 그럼 어 편하 편하게 예 여러분 저 용신이랑 평소처럼 편하게 하겠습니다.
어 어. 네네.
네.
재헌스. 어 재 재헌.
<laughs> 음.
그래서 어떻게 노래 연습은 열심히 하고 있나? 네.
아 노래 연습?
<laughs> 네네.
아니 뭐 그냥 그 나는 거기 사실 이제 이번에 어 게스트진들이 엄청나잖아.
그러니까. 아직 얘기하지 마.
정말 이제 프로 어어.
아기 아직 얘기하지 마. 다 공개 안 했거든.
정말 어쨌든 엄청난 분들이기 때문에 나는 뭐 노래보다는 이 성우로서 내가 거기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너무 진짜 이게 영광스러운 자리인 거고
<laughs> 어. <laughs> 어. 무슨 어 미스코리아예요? 수상 소감이에요?
어 그리고 그 자리에 참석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이용신 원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하나님 아버지 뭐 이러면서.
<laughs> 저는 가수 아니고 성우 성우입니다, 성우. <laughs>
너에게 닿기를 요거는 이제 불러주는 거죠? 네.
불러드려야죠.
아, 좋죠, 좋죠.
네.
자, 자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아 이거 어마어마한 곡을 준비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.
음. 아 이것도 우리 떼창으로 부르지 않을 수 없는 이 전주가 나오면은 아마 그때부터 다들 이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곡을 또 준비를 또 하고 있지.
네네네. 네. 어 노래 워낙 뭐 잘하는 거 알지만 아 아 알지만 잘 부탁드리고요.
아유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우리가 둘이 함께 할 수 있는 구간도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.
네.
<laughs>
음. 어우 대환영입니다.
대환영입니까?
음.
요즘에 뭐 유튜브에서 뭐 하시던데? 어, 술 마시던데?
근데 우리 어 그래서 사석에서 그냥 진짜 우리끼리 만나 가지고 술 먹으면서 수다 떠는 그런 느낌?
<laughs>
어 즐겁게 하고 있는 중이야.
음. 그럼 어떻게 저도 한번 나가서 술 마시나요?
어. 어 주량 주량 좀 키워 놔야 되는데 괜찮 괜찮으시겠어요?
<laughs> 아, 그거는 아, 그거 계속 마시는 거예요? 막 계속? 저 그 재현 씨 술 마시는 방송 한번 나갈게요.
<coughs> 음.
아, 재밌겠네요.
아 좋아, 좋아. 어우 그러면은 맛있 맛있는 안주 준비해 놓고 한번 모실게요.
네, 나가가지고 아주 아, 그래요? 어떻게 진상 부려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
아이 그럼, 그럼. 바로 그러면 또 우리는 또 이제 경찰차 불러 주니까. <laughs> 아니 안녕하세요. 저 저는 오수예요. 이름은 오수지만 사수밖에 안 했다고 이씨. 음.
네, 오늘 통화 너무 즐거웠고 어, 우리 합주할 때 보자.
아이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합주할 때.
용용이 여러분들 공연 때 뵙겠습니다. 봄감기 조심하세요.
어, 네. 네네. <laughs> 안녕.
어 안녕.
아. 오픈을 하려면 그 공연 포스터가 있어야 되잖아요. 공연 포스터 지금 마무리 작업 중이에요. 우리 출연진들 전체를 다 일러스트를 그렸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예뻐. 네. 정말 제가 이 그림 그리는 우리 일러스트레이터. 네. 이 친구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 그림체. 정말 예쁘게 나왔고요. 여러분 아마 이 포스터 너무 갖고 싶을 거야. 그것을 이제 잘 마무리를 해서 티켓을 이제 오픈을, 어, 오픈을 해야죠. 여러분들은 호다닥 호로록 오셔가지고 티켓을 예매하시면 됩니다. 요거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용신티비 커뮤니티에 어, 가장 먼저 콘서트에 대한, 애니송 콘서트에 대한 티켓팅 미리 공지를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 위가 슈가슈가룬 오프닝이네. 슈가슈가룬 쇼코쇼코룬 이거 이거. 그리고 칠 위는 달빛천사의 러브 크로니클. 육 위는 쾌걸근육맨 이 세 질풍가도. 무. 이 노래는 진짜 명곡이야. 네, 너무 신나죠? 너무 신나죠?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부터 계속 물어봤던 꿈빛파티시엘 있습니다. 내 꿈은 꿈빛파티시엘. 요게 지금 오 위에 랭크됐고요. 사 위가, 야, 사 위가 이 노래야. 이누야샤의 그립. 그립. 응. 삼 위가 나의 마음을 담아. 아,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 열어주는 그 노래. 정말 정말 부르기 너무 어렵다는, 힘들다는 그 노래. 자, 그리고 이 위는 디지몬 어드벤처 Butterfly. 와, 역시 그럴 줄 알았다잉. 요거는 진짜 상위권일 줄 알았어. 그리고 일 위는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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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일 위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의 선택을 받은 달빛 천사의 New Future. 야, 야, 아무리 얘들아 이게 내 채널이어도 그렇지 어떻게 <laughs> 내 노래를 일 등으로.
잘했다. 잘했어, 잘했어, 얘들아. <laughs> 잘했어. 아, 내가 이래서 용신티비 믿고 콘서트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또? 아, 또 누구 나오냐고? 아, 요거 아마 그 꿈빛파티시엘 감딸기 양이 이 노래 불렀었잖아요. 누구예요? 현지, 현지. 제 후배. 현지도 출연합니다. 그리고 네, 그분, 그분, 그분. 네. 에, 포켓몬스터 하면 생각나는 그분. 그분 나오십니다. 네. 아, 이분 섭외하기 힘들었습니다. 네. 정말 많은 곡들 어, 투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그 기운을 받아서 저뿐만 아니라 거기 오신 모든 가수분들, 성우분들, 아티스트분들이 정말 하나 되는 그 느낌. 어, 그거를 꼭 우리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. 아, 맞다. 이것 좀 보여줄게. 내가 그 멤버십, 우리 멤버십 이름 오프라인 모임 한다 그랬잖아요. 음. 멤버십 중에 이제 어떤 한 등급은 오프라인 모임을 그 정기적으로 하는 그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그때 Voice Be Ambitious, 우리 지금 용신티비 채널에 부제목처럼 제가 캐치프레이즈를 걸어놨잖아요. 내가 좀 요걸 만들어 봤거든요. Voice Be Ambitious. 그래서 뭐가 더 마음 예쁜지 한번 봐주세요. 여러분 안녕. 야, 인사해. 안녕. 안녕. 설문조사 올릴게. 아. 안녕. 안녕. 잘자 잘자. 아, 여러분 잠시만. 내가 지금 화장을 하나도 못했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이거 뷰티캠 아니라고. <laughs> 뭘 안 해도 예뻐, 얘들아. 내가 지금. <laughs>